Good morning, Embrace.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세요. 우리의 위로자이시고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바울은 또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알려주고 있어요. 바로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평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인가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구를 말하고 있을까요? 이어진 말씀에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절대 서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사이였어요. 끝과 끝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세상의 관점으로 보자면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바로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셨어요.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들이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희생시킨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어요. 절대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여기서 율법을 폐하셨다라는 의미는 더 이상 율법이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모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하는, 즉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폐하셨다라는 의미예요.
즉 예수님은 율법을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몸을 통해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둘을 예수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즉 더 이상 예수님 안에서 유대인도 이방인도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유대인은 없습니다. 더 이상 이방인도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는, 성도는, 교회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이에요. 이 시간 우리의 관계를 돌아볼까요? 혹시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있나요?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있나요? 성도와 성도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있나요? 교회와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있나요? 절대 저 사람하고는 하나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그 건널 수 없는 강을 여러분이 스스로 헤엄쳐서 건너지 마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건너오세요. 하나 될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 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세요. 그리할 때 원수까지 용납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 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닌 우리의 평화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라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나요? 둘째, 지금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절대 그 사람과는 하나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어떠한 방법으로 그 사람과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였나요? 그 방법이, 방법이 복음적인 방법인가요? 아니면 율법적인 방법인가요? 셋째, 우리를 하나가 되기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나는 어떻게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의지하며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나아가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자들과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막힌 담을 무너뜨려 주시고 원수까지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평화이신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평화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